안녕하세요, 꽃게입니다. 잘못 제 본명을 말할 뻔했네요. 헛둘 헛둘 셋 넷 다여 이거 들어오면. 네, 제가 오늘은 동굴 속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윷! 요 동굴 속에 들어온 꽃게. 동굴 탐험을 떠나보아야지 라고 하지만 진짜가 아니었다. 이불 동굴 속에 들어왔습니다. 아, 꽃게티비 여러분들, 어, 바둑, 제가 바둑도 하는데 바로바로 바둑이라고 치시면은 나올 거예요. 어우, 너무 흐릿하다. 흐릿하니까 밖에 나오도록 할게요. 동굴 탐험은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곳이다. 아지트입니다.
발표에서 들은 내용은
방금 들으셨을지도 모르겠는데 무언가가 살짝 들리는, 저한테는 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무언가 막 애들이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네, 절로 가볼게요. 여기가 비밀 통로입니다. <laughs> 봤다 봤다. 살았다 살았다. 촬영 중이라서 살아. 촬영 끝나면 죽는, 죽는 목숨이니까 숨어있도록 할게요. 헛. 네, 순간이동했습니다. 분명히 문 뒤에 있었는데 순간이동된 마법입니다. 다시 제 왕왕 꽃게님 방으로 가서 이불을 본 뒤 이불에 뭐를 숨겨놨니? 뭔가 이렇게 볼록한데? 없네요. 저를 속였습니다. 헛둘 셋 넷, 헛둘 셋 넷. 저기 보면 피카츄가 이러고 서 있습니다. 안녕, 나는 피카츄야. 내 이름은 피카츄고, 어, 본명도 피카츄야. 그리고 별명도 피카츄고, 어, 속하는 것은 피카츄과 피카츄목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포켓몬입니다. 피카츄밖에 모르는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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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는 피카츄였습니다. 네. 뜨뜻. 어? 빨래통이다. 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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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도망갔습니다. 또 똑같이 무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왕왕왕 꽃게님은 주식 유튜브를 보고 있고요. 어, 꽃게티비 여러분은 어, 놀이꽃게를 보고 있습니다. 헤헷. 꽃게 잠시만요. 네네네네. 왠지 렌즈가 좀 그래가지고 렌즈 닦고 왔습니다. 음, 졸려. 아, 원래는 침대에 누우면 편해지는 법인데 저는 갑니다. 어디로요? 다시 여기로요. 헛, 둘, 셋, 넷. 이불 트램폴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 왜 이러니? 이불 트램폴린입니다. 여기 이, 보시면은 폭신한 이불이 깔려있는. 뛰면은 어이구, 뒤에 문이 부서지겠네. 못하겠네요. 집에는 너무 위험한 것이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대한 꼭꼭 밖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바이!